안녕하세요. 민경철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임차인이 연락이 두절된 경우, 특히 외국인이어서 자국으로 돌아간 경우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 이전에 명도소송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명도소송의 경우에는 재판이 불필요하게 지연되지 않도록 재판부도 신경을 많이 써서 진행을 합니다. 일반적인 소송은 최소 6개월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는데, 명도소송의 경우에는 빨리 재판의 결과가 나오는 것이 당사자 모두에게 좋다고 재판부에서 보기 때문에 너무나 지연되지 않게 신경을 쓰는 편입니다. 명도소송의 절차는 일반 소송 절차와 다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처럼 피고의 주소지를 모를 경우에는 외교부나 대사관 등에 대해서 사실조회 신청을 하고 그를 바탕으로 피고의 주소지를 확인한 후에 소장을 송달시키는 절차가 있는데, 이 절차가 쉽지는 않습니다. 이처럼 여러 차례 주소지를 확인하는 시도를 한 이후에도 주소지를 확인하지 못할 경우에는 공시송달이라는 제도를 이용하게 됩니다. 즉, 송달할 주소를 알 수 없는 경우에 송달할 서류를 게시를 해놓고 일정 기간이 지나면 송달이 된 것으로 간주하는 제도입니다. 이렇게 공시송달을 통해서 명도 판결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한 가지 덧붙이자면, 이렇게 명도 판결을 받아서 집행을 하신다고 해도 임차인의 짐을 보관하는 비용은 임대인이 일단 부담하고 나중에 임차인에게 청구하거나 보증금에서 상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매우 답답하신 상황인데요. 다만 임차인의 짐이 많지 않다면 보관 비용이 그리 크진 않겠지요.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